식혜가 끓고 있습니다. 거품이 좀 나면은 거품을 이 국자로 걷어주고 불을 좀 줄이겠습니다. 이 식혜 만드는 게 의외로 간단합니다. 제가 요즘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요리들 만들어 먹고 있는데 의외로 재미가 있습니다. 정말 재밌고, 또 한 가지는 비교적 저렴하게 안전하게 먹을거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, 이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. 맛을 조금 보겠습니다. 꽤 다네요. 설탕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생강과 설탕이 적절하게 조화된 것 같긴 합니다. 이제 불을 좀 꺼야 되겠네요. 식혜 만드는 법은 의외로 정말 간단합니다. 시간도 그닥 많이 걸리지 않고 한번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. 지금까지 우리 동네 안주방장이었습니다.